안녕하세요. 무협 전문 채널 위소협입니다. 이번에 오랜만에 다루어볼 주제는 바로 고영의 인기 무협소설인 절대쌍교, 소설 속 절대쌍교의 전투력 순위 Best11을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재미있겠죠? 그럼 절대쌍교 전투력 순위 101 지금 시작합니다. 10위는 백상군입니다. 백상군은 12성상 중 호랑이를 맡고 있습니다. 백부인의 계책에 걸려든 화무결을 상대할 때 힘으로는 더 강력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수백 근이 나가는 호랑이의 따귀를 떼어버리자 호랑이는 몸을 뒤집으며 얌전히 꿇어앉아 고개를 들지 못했다고 하며, 그가 주먹을 휘두를 때 바람이 일어 청내의 불빛까지도 흔들렸고 화무결 역시 바람에 옷깃이 흔들렸다 합니다. 그리고 화무결이 온몸이 멈춘 척 연기를 하다 도망을 갈 때 그의 뒤를 쫓았다는 내용이 있을 정도로 12성상 중 강력한 인물입니다. 9위는 도교교입니다. 불남불녀라는 별칭을 가진 그녀인데요. 12성상이라는 칭호에도 불구하고 굴욕적인 죽음을 맞는 그들과는 다르게 10대 악인은 처음에는 보잘것없겠구나 싶은데 갈수록 진면목이 드러납니다. 소호화를 키운 5인의 악인 중 한 사람으로 이들을 보게 된 10대 악인 헌원삼강 역시 강력한 인물이나 쫄아버리고요. 그 강력한 백상군 역시 맥을 못 춥니다. 그리고 화무결 역시 도교교의 변장술에 속아 쉽게 제압당해버리고 말지요. 이는 연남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소설 묘사에서 구양정의 처절한 비명소리와 함께 피가 튕기더니 그의 한 팔과 하나의 다리가 도교교에 의해 날아가 버렸다 라는 묘사를 보면 그녀의 성정이나 수단 역시 상당히 잔인함을 알 수 있지요. 8위는 두살입니다. 두살은 강소호를 키운 이들 중 우두머리격이며 살인을 저지르기를 주저하지 않는 인물입니다. 강소호를 두고 개를 죽이라, 호랑이를 죽이라 가르친 인물이기도 하죠. 같은 10대 악인이라도 두살이 진지해지면 쪼는 경우가 더러 있더군요. 그런 두살을 8위로 올렸습니다. 호랑이를 죽이는 묘사도 상당히 대단합니다. 두살은 날쌔게 호랑이 배 밑으로 빠져나오며 오른손을 위로 치켜들었다. 순간 처절한 맹호의 울부짖음이 울려 퍼지며 피가 사방으로 튀었다. 맹호는 순식간에 쓰러져 버렸고 움직이지 않았다. 사방의 벽은 피로 얼룩졌다. 두살의 오른팔은 피범벅이 되어 있었다. 그는 오른팔이 연남천에 의해 부러진 후 강철로 의수를 만들어 끼고 있었는데 그것으로 호랑이의 배를 꿰뚫었던 것이다.
7위는 위무아입니다. 위무아는 12성상 중 우두머리로 머리가 아주 비상합니다. 그리고 수하로 위배가 위황아 등등 뛰어난 제자들도 많죠. 이화궁주 두 사람을 사랑하여 결혼을 하여 하였으나 까이게 되고 그녀들과 닮은 소앵을 키워 대리만족을 하던 그 최후에는 소아와 싸우게 되는데 소아가 위무아를 제압할 수 있도록 격투 도중 요월이 무공을 가르쳐 두게 되고 위무아는 강소호보다 앞선 실력을 지녔지만 패배하게 되어 자살을 하게 됩니다. 10대 악인들이 두려워할 정도로 문무를 갖춘 인물이나 정에 미쳐 안타까운 최후를 맞았네요. 6위는 철전입니다. 광사라는 말처럼 한번 돌아버리면 뒤가 없는 인물입니다. 일단 전투력 측정기가 되어버린 화무결 역시 철전의 상대가 되지 않고요. 도교교와 하파빠도 단숨에 뒤가 잡힐 정도로 과거에 비해 월등히 실력이 늘어보여 불흘인두 이대치가 놀라기도 합니다. 백부인 마답설 역시 재빠르게 붙잡히죠. 이화궁주와 연남천 외에는 세상에 경공이 이처럼 훌륭한 사람은 드물었다 라고 하는 표현에서 그가 얼마나 강력한지 알 수 있습니다. 그런 철전을 6위로 올려보았습니다. 5위는 강소어입니다. 강소어는 주인공답게 일단 소설 인물 중에서 머리가 가장 좋습니다. 그 다음이 소앵 같고요. 소미미에게 잡혔을 당시 다섯 고수의 신공을 얻어 한 단계 발전하고 그 뒤 위무아와 싸울 때 요월의 지도를 받아 무공 실력이 상승합니다. 최후에 화무결과 결투를 할 때에는 이미 소아의 실력이 화무결보다 위에 있을 것으로 추측되는데요. 그런 상태인데 단순한 화무결에 비해 머리까지 비상하니 화무결은 라이벌이 될 수 없는 상태이죠. 월등하게 공력이 뛰어난 인물이 아니고서는 문무에 능한 소아를 제압할 도리는 없어 보입니다. 4위는 노중원입니다. 노중원은 연남천을 사칭하는 인물로 가위신공을 연성한 연남천의 공력을 물려받아 엄청나게 강한 인물입니다. 소설 속 묘사를 보면 허리에 칼을 빼 옆 나무 쪽으로 휘둘러댔다. 보기엔 녹이 슬어서 못 쓸 것 같았으나 단칼에 거대한 나무가 소리 없이 두 동강이 되어버렸다. 그러나 사나이는 급히 돌아서 천하에 그 누구도 막아내지 못하는 이화저복을 피해버렸다. 화무결은 그제서야 크게 놀랐다. 맑은 웃음소리에도 나뭇잎이 흔들려 떨어졌다. 연남천으로 행세를 하면서 화무결을 가지고 놀았습니다. 정말 놀랍죠. 그런 그도 강옥량에게 속아 사람을 살리려 공력을 주입하고 있을 때 정수리에 일장을 맞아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그래도 꽤 살아있어서 소호를 보고 비밀을 털어놓고 죽게 되긴 했네요.
3위는 연성공주입니다. 연성공주는 처음부터 임팩트가 장난 없습니다. 이화저복은 물론 명옥공을 8단계까지 연성하여 왼팔과 다리에 소아마비와 같은 장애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주 강력합니다. 소설의 묘사를 보실까요? 한 차례 바람이 스쳐 지나가자 먼 곳에 있던 그 인형이 움직이는 듯 싶더니 어느새 그들 앞에 그 모습을 나타냈다. 그의 말이 미처 끝나기도 전에 그저 한 차례의 바람 소리가 들렸을 뿐인데 흑명군은 10여 장의 따귀를 맞았다. 그녀는 가볍게 한숨을 내쉬면서 황희인의 거대한 몸을 한 바퀴 돌았다. 그러자 사람들이 그저 눈앞이 한번 번쩍거린 것을 느꼈을 뿐인데 황희인이 땅바닥에 쓰러져 버렸다. 어떤 권법이나 검철을 사용한 것도 아닌데 갑자기 뼈가 삭은 것처럼 흐물흐물 쓰러지고 만 것이다. 연성공주가 긴 옷소매를 뿌리치자 7자루의 개조염이 일제히 땅바닥에 우수 떨어지는 한편 한 자루는 그녀의 손에 쥐어졌다. 원래 한 쌍의 닭발이로구나. 맛이 어떨런지. 그녀는 조그만 입을 열어 그 개조염을 살짝 물어뜯었다. 쇠가 빠그라지는 소리가 들리며 그 강철로 만든 무예계의 사람들이 이름만 들어도 벌벌 떠는 외문병기가 끊어졌다. 이 닭다리는 영 맛이 없구나 하고는 입에 물고 있는 칼 조각을 가볍게 내뱉었다. 은빛이 반짝거리자 그 남은 한 명의 화해인이 비명을 지르며 양손으로 얼굴을 가린 채 땅바닥을 뒹굴기 시작했다. 새빨간 피가 그의 손가락 사이에서 흘러나왔다. 잠시 후 그는 몇 번 몸을 꿈틀거리더니 잠잠해졌다. 그의 손바닥이 스르르 얼굴에서 내려졌다. 저녁 노을에 비친 그의 얼굴은 온통 피투성이었다. 얼굴뼈가 산산조각이 나 바스러진 것이다. 어떤가요? 묘사가 장난이 아니죠? 이화궁은 무섭습니다. 네. 2위는 요월궁주입니다. 요월궁주는 무림계의 절대 고수로 정말 강합니다. 그녀는 위무와의 계약에 의해 갇힐 당시 그곳에서 명옥공 9단계를 완성해버립니다. 동선생으로 자신을 숨겼을 때 그 무공 묘사 역시 대단한데요. 한번 보시겠습니다. 고인옥의 가전신권도 무예계에서는 매우 알려진 것이고 나 자신의 무공 또한 뛰어났는데 그 사람이 그저 옷소매를 가볍게 흔들했을 뿐인데 고인옥은 벌써 나가 자빠졌지. 그 사람은 그저 옷소매를 가볍게 몇 번 흔들거렸지. 그러자 안기들이 도리어 뿜어낸 사람들을 향해 덮쳐갔어. 그들이 뿜어낼 때보다 더욱 거센 힘을 지니고 말이다. 그의 겨드랑이 밑에서 나는 꼼짝도 할 수 없었지. 그때 그는 가볍게 몸을 솟구쳤는데 벌써 7, 8장 밖으로 날아갔다네. 구름을 타고 하늘을 나는 것 같았어.
동선생은 소리를 지르면서 나무 숲으로 뛰어들어가 연달아 손을 휘두르기 시작했다. 아름드리 굵은 나무들이 일격에 꺾어버리거나 뿌리채 뽑혀 날아가기 시작했다. 소호아는 그 무서운 장력을 보자 입이 다물리지 않을 정도로 놀랐다. 그는 돌연 손을 들어 소호아의 혈도를 점했고 소호아는 다만 흰빛이 번쩍하는 것을 느꼈을 뿐이다. 이 신비스러운 동선생은 그의 얼굴뿐만이 아니라 자기의 손조차 보지 못하게 한 것이다. 백장이내에서는 나르는 낙엽도 나를 속이지 못해. 동선생은 돌연 손을 내밀어 옆의 탁자를 부수어 버렸다. 가슴속에 누적된 울분을 터트리고야만 것이다. 그리고 싸우면 싸울수록 공력이 늘어나게 된다는 명옥공의 최종 단계를 연성한 그녀이니 적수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대망의 1위는 바로 연남천이었습니다. 축하합니다. 연남천은 절세무사이자 당대 최고수로 10대 악인의 점혈도 풀어버리고 밧줄 역시 기억으로 끊어버릴 정도의 고수입니다. 노중원의 묘사 이외에도 위무아의 굴에서의 묘사도 있는데 일단 한번 살펴봅시다. 자를 간격으로 하나씩 하나씩 새겨져 있었는데 끌로 새긴다 해도 그처럼 또렷하게 그리지 못할 정도로 확연하게 발자국이 드러나 있었다. 통로의 바닥에 깔린 돌은 양쪽의 벽과 같이 매끈하고 칼로 조각을 하여 해도 쉽지 않을 정도로 단단한 돌로 되어 있었다. 그런데 그 사람의 발자국은 칼로 조각한 것보다도 더욱 깨끗했다. 이 의자는 등이 5자의 높이인데도 불구하고 그는 단 한 검으로 잘라버릴 수 있었다. 너는 한 자밖에 자를 수 없었으니 그의 공력이 너보다 몇 배나 더 뛰어나다는 것이다. 그렇지? 옛날부터 청옥석이 단단하다고는 들었지만 오늘 보니 과연 틀림이 없구나. 이 사람은 도대체 어떤 사람이기에 이런 청옥석을 이렇게 두 부분으로 가를 수가 있었을까? 그의 검법은 정말 대단한데 검법도 뛰어나지만 그의 공력은 더욱 점점점점. 이화궁의 두 궁주 역시 놀라는데요. 이후에 요월은 명옥공 9단계를 완성합니다. 하지만 명옥공의 상극이라 할 수 있는 가의신공을 연성한 연남천이 더 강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맹렬한 증기를 끌어내며 담아낼 수 있는 증기의 양이 늘어나니 명옥공으로는 당해내기 버거울 것 같군요. 이렇게 10위부터 1위까지의 순위를 알아보았습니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살아남을 최후의 1위는 과연 누구?
네, 마지막으로 합류하게 된 11위는 화무결이었습니다. 소설 초반 14세의 무림의 인재라 하여 각별한 대우와 소호와는 상대도 안되는 포스를 보여주지만 소설 중후반으로 넘어가면서 지속적으로 굴욕을 당합니다. 강벼락을 내놓으라는 모용미녀들의 세 가지 조건을 해결하던 때가 가장 포스가 있었던 것 같네요. 이때 화무결이 사용하는 이화저복의 묘사를 보면 장난이 아닙니다. 그가 숫자를 헤아리는 동안 한쪽 발이 땅속으로 들어가기 시작했다. 그 견고한 돌땅이 그의 발밑에서 진흙과 같이 힘을 못 썼다. 가마를 들던 18 사나이들이 빠른 걸음으로 달려나왔다. 18명은 발걸음을 더욱 빨리 하면서 화무결 쪽으로 달려갔다. 이렇게 미는 힘은 비단 18사람의 힘을 합한 것일 뿐더러 그들의 달리는 힘이 더해지는 것이었다. 한 발이 아니고 두 다리로 힘껏 서 있는다 해도 그것은 당해내기가 힘든 것이었다. 군중들은 그가 필시 패할 것으로 생각하였다. 화무결은 넘어지지도 않았고 뒤로 물러서지도 않았으며 오히려 그의 몸은 더욱 땅속으로 묻혀갔다. 화무결은 이미 이하저복의 무술로 교묘하게 그들의 힘의 방향을 돌려 밑으로 처지게 했다. 그들은 화무결을 밀고 있는 것 같았으나 사실은 땅을 밀고 있었던 것이었다. 말이 끝나기도 전에 그의 몸은 이미 연기처럼 날아가 버렸다. 그는 마차를 타지도 않고 말도 타지도 않았지만 두 개의 나뭇가지를 양손에 나누어 들고 왼손의 가지로 땅을 접하면서 이미 석장 밖으로 날아갔다. 다시 오른손의 가지로 접하니 사람은 이미 6장 밖으로 날아갔다. 그는 한 손으로 환기회수의 경공으로 절정의 무술을 전개했다. 다른 사람들도 이런 경공을 사용할 수는 있었지만 잠깐의 시간으로 수십 리를 왔다 갔다 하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었다. 네, 이렇게 대단한 인물이었지만 우직하고 순진한 모습이 띨빵함에 가까울 정도로 답답하여 여러 번 어려운 고비를 넘기게 되죠. 후반 전투력 측정기가 되어 안타까워지는 화무결을 최후의 1인으로 합류시켜 보았습니다. 이상으로 고용소설 절대쌍교 전투력 순위 Best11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으셨나요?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모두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